자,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에이셔 코인의 긴급 상황이 터졌습니다. 지금 상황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것처럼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뜬 호재 때문인데 어떤 호재 있었는지 여러분들 모두 숙지를 하고 계셔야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에이셔 코인에 대한 고래들의 동향을 살펴보면 고래들이 현재 어제부터 이 에이셔 코인을 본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한 모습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상황이 폭발적으로 변하고 있는데 100명 중에 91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치가 에이셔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대한 정보를 제가 이런 식으로 보고서 형식으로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 정리를 해 왔는데 유튜브 영상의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고서 형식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그 보고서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밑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모든 정보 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잠깐 영상 스탑하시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전달을 드리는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 어떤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1번 남겨주셔서 제가 단타코인의 종목명 그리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그리고 2차 공지와 함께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주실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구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정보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이렇게 카카오톡 채팅방에도 초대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카카오톡 채팅방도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 요구하지 않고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잠깐 영상 스탑하시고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넘어와서 이 코인 시장에 현재 가장 뜨거운 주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두바이 왕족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이 두바이 왕족인데 그 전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가 최근에 이런 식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모습을 드러내는 움직임이 어떤 것을 위한 것인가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두바이 왕족이 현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 사업 추진을 위해서 모금을 하기 위해 이렇게 일부러 쇼맨십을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사업을 추진 중이냐? 제가 언론 정보를 취합을 해서 검토를 해본 결과 어떻게 귀결이 났냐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세 인물은 아랍에미리트와 두바이의 정치계 거물들입니다. 이 거물들이 현재 암호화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암호화폐 사업으로 어떤 것을 하려고 하냐면 지금 미중 패권 경쟁에서 은둔의 두바이 왕자라고 해서 홍콩 정재계를 흔들기 위해서 이렇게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모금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어딘가에서는 정보를 발설을 해야 될 텐데 그 정보가 떠다니는 텔레그램 채팅방을 제가 시간과 노력 그리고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결국 입장하게 됐습니다. 이 채팅방에 입장을 해본 결과 저는 정말 놀랐는데 이 채팅방에서는 업비트를 대상으로 현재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정보인가 하고 아랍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종목명이 퍼지 펭귄이고 이 퍼지 펭귄이 500%의 수익을 올릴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는데 제가 직접 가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 결과 저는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것처럼 퍼지 펭귄 업비트에서 확인을 해보면 6월 22일부터 본격적으로 매집을 진행을 해서 약 500%의 수익을 올린 거 진짜 여러분들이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게 그냥 운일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랍어를 제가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니까 스텔라 루멘이라는 종목명이 나오게 됐고 135%의 익절을 할 것이다 라고 공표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는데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스텔라 루멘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135%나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이 두바이 왕자들이 현재 모금을 성공적으로 해나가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제가 이런 엄청난 정보들을 현재 발견했기 때문에 바로 영상 켜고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을 드릴 건데 이렇게 아랍어를 그대로 번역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업비트로 가서 이 종목을 미리 확인을 해본 결과 현재 쌍바닥이 나오게 되면서 거래량 또한 크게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 무엇입니까? 바로 전형적인 세력들의 매집 패턴 아닙니까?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 제가 포착을 했고 비공개 정보 또한 제가 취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다 전달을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비공개 정보라고 가리는 이유는 저희 구독자와 더불어서 저희 유튜브 채널은 아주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제가 이 비공개 정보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버리면은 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다가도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비공개 정보라고 이렇게 가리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주신 분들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밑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1번 남겨주셔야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정보 요청해 주신 거구나 알아듣고 종목명 그리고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잠깐 스탑하시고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업비트 계좌는 제가 저희 카카오톡 채팅방에 있으신 구독자분의 계좌를 허락을 받고 가지고 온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분이 총 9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셔서 지금 현재 2억가량 불리게 되면서 총평가 수익률이 120%에 달하십니다. 이분은 들어오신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는 손절가, 익절가, 진입가, 그리고 보유 종목 모두 철저하게 지켜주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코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정보력이 필수적으로 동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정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인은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영어에서 한번 번역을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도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인 정보력을 얻기 힘드시니까 제가 코인 정보를 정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1차적으로 빠르게 전달을 드리고, 그리고 여유가 조금 있을 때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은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인이 타점을 도저히 못 잡겠으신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이 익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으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분들 또한 제가 타점 잡아드릴 때 익절가까지 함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본인이 코인 공부해서 스스로 자립하고 싶으신 분들 또한 제가 공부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제 밑에 있는 이 개인 전화번호로 1번 꼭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카카오톡 채팅방도 초대를 해드리고 타점, 익절가, 그리고 공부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미국 월스트리트에서 코인 세력 정보를 입수를 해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기 쉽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제가 직접 표를 만들어서 전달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해외 신문을 찾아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 하나만 해주시면 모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잠깐 영상 스탑하시고 밑에 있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더 좋은 급등 종목, 급등 단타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